비행기가 목적지에 착륙했습니다. 천천히 활주로를 달리던 기체가 멈추고 기내 방송이 울려 퍼졌습니다. 승객 여러분, 도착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승객들은 하나둘 자리에서 일어나 짐을 챙기기 시작했고 짐칸을 여는 소리, 부스럭거리는 움직임, 그리고 일상적인 대화들로 기내가 점차 소란스러워졌습니다. 하지만 맨 뒷좌석, 창가 쪽 한 자리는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고개를 숙인 한 청년이 그 자리에 조용히 앉아 있었고 그의 품에는 작은 나무함 하나가 정성스럽게 안겨 있었습니다. 옆자리 좌석은 비어 있었지만 그 누구도 그 자리에 짐을 올리거나 앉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는 마치 누군가를 위해 비워둔 듯 정갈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좌석 위에는 곱게 접힌 회색 니트 모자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잠시 뒤 승무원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을 건넸습니다. 손님 도착하셨습니다. 혹시 옆자리에 앉으신 분은? 청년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가는 붉게 물들어 있었고 입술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자리는 제 할아버지 자리입니다. 청년은 품에 안긴 유골함을 더 꼭 끌어안으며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지난주에 돌아가셨습니다. 생전에 꼭 한번 할머니가 잠들어 계신 나라에 다시 가고 싶다고 하셨어요. 청년은 잠시 웃으며 말했습니다. 두 분이 함께 살던 곳, 그곳 골목마다 추억이 가득하다면서 다시 한 번만 가보고 싶다고 하셨죠. 그래서 이번 여행은 할아버지와 함께입니다. 저 혼자 온 게 아니에요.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 자리에 사람이 없어도 그 자리는 여전히 함께였다는 것을요. 청년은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할아버지, 우리 다 왔어요. 이제 할머니 곁으로 가요. 그 순간 창밖으로 햇살이 조용히 스며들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 그 어떤 여행보다 따뜻한 이별이었습니다. 며칠 후 초록이 가득한 언덕 너머 작은 묘지 앞 청년은 두 개의 사진을 나란히 놓았습니다. 햇살 아래에서 환하게 웃고 계신 할머니, 그리고 그 옆에 따뜻한 눈빛으로 앉아 계신 할아버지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청년은 조용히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았습니다. 이제 다시 함께 계세요. 그 위로 하얀 새 한 마리가 파란 하늘을 조용히 가로질러 날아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여행은 이제 영원한 동행이 되었습니다.